창세기 이십칠 장 이십팔 절 말씀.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로 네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을 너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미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에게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네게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네. 에, 야곱과 에서의 결말을 보여주시며 또 야곱과 에서의 걸어가는 길을 함께 보여서 야곱이 걸어가는 길은 무엇이며 에서가 걸어가는 무엇, 걸어가는 길은 무엇이며 그 결과는 어떻게 되는지를 이 모든 것을 다 성경에 우리에게 알려주심으로 인하여 우리는 에서의 길을 걷지 않고 요셉의 길을 걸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 성경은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다. 이 성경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선으로 살며 온전한 사람이 되기에 유익한 그런 것이 성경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늘 가까이 하는 사람이 그 사람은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가 있고, 성경을 가까이 하지 못하면 그 사람의 하나님, 그 사람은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쳐주는 진리의 말씀이요. 이것을 우리가 가볍게 여기면 안 됩니다. 중하게 여겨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에서의 걸음은 결국 마지막에 저주를 받았습니다. 야곱의 걸음은 결국 마지막에 여기에 축복을 받았습니다. 이삭이 야곱을 축복한 오늘 본문의 말씀이요. 이 축복은 영원히 계속되는 복입니다.
이삭이 축복함으로 하나님의 복을 받았는데 그 복은 영생의 복입니다. 영원히 계속되는 복이요. 굉장히 광대한 복입니다. 그 길이가 얼마나 길며 그 높이가 얼마나 존귀한 구원인지, 또 깊이가 또 얼마나 깊은지 영원 전부터 시작해서 영원 후까지 계속되는 그런 깊이의 이, 이, 그 구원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일 차 창조의 복과 이 차 창조의 복을 주신 것이 하나님이 주신 복이요. 그러니까 이런 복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 복을 구체적으로 여기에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이 복은 야곱에게 주신 복이요. 구원의 복이라. 야곱은 어떻게 살았느냐? 야곱은 장자의 명분을 얻기 위해서 식물 한 그릇을 내놨습니다. 둘 중에 어느 것을 귀하게 여겼느냐? 장자의 명분을 귀하게 여기, 여긴 표시로 식물 한 것을 내놓은 것을 보면 정말 장자의 명분을 너가 소망하구나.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경홀히 여긴 표시는 식물 한 그릇을 위하여 자기의 장자의 명분을 버린 것이, 그것이 장자의 명분을 경홀히 여긴 결과입니다. 그 증거 아닙니까? 증거란 것은 하나님을 소망하느냐, 하늘나라를 소망하느냐? 예, 합니다. 증거를 보이라. 어떻게 증거가 됩니까? 에서는 식물 한 그릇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내놨고, 야곱은 장자의 명분을 얻기 위하여 식물 한 것을 내놓은 겁니다. 그것을, 그것이 증거요. 우리가 생활을, 신앙생활 할 때 나는 하늘나라를 소망합니다. 아무리 해도 하늘나라 위하여, 이 소망을 이루기 위하여 내 식물 한 것을 내놓느냐 못 내느냐, 그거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은 구원을 얻게 하는 하나님의 시험이요, 시험거리요. 이 세상을 가지고 하나님이 내가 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복을 받을래?
하고 세상을 주면서 자, 이 세상을 가질래 이러면 세상을 내놓는 사람, 그 사람은 하나의 복을 소망한다는 증거가 되고, 세상을 내놓지 못하고 끝까지 그거를 거머쥐는 사람은 이 하나님의 이 복을 경홀히 여긴다는 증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에서의 뜻은 붉은 몸을 가졌다 해서 에서야, 에서라 그랬고, 또 붉은 어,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파는 이 에서라서 에돔이라 그렇게 별명으로 이렇게 지었습니다. 날 때부터 몸이 붉고 가돗이라 털이 많다. 세상에 이런 소망과 세상의 욕망이 강하다 그 말입니다. 그것이 더 강하니까 털이 많다 하면 세상의 욕망이 강하다는 뜻이요. 몸이 붉다는 것도 세상에 이 모든 팥죽한 것을 먹을 수 있는 붉은 팥죽을 사랑하는 그것을 날 때부터 그런 것을 가졌다. 또 후천적으로 이제 에서가 팥죽, 붉은 팥죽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버렸다 해서 에돔이라 이렇게 에서의 별명과 에돔의 별명을 가졌습니다. 에서의 별명은 날 때 받은 그 이름의 명입니다. 에돔은 난 후에 붉은 팥죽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내놓고 난 뒤에 얻은 별명이에요. 이걸 에돔이라. 에돔이라면 아, 한 그릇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팔았다, 이런 의미를 가진 것이 에돔이에요. 에서는 야곱 에서는 날 때부터 붉은 몸을 가졌고 가독 같은 털을 가졌다. 세상을 소망하는 이것이 날 때부터 특이했다 그 말이에요. 선천적으로 후천적으로 이런 에서라는 별명과 에돔이라는 별명을 가져서 그래서 결국은 장자의 명분을 차지하기보다는 그것을 버리고 세상에 있는 붉은 팥죽 한 그릇을 거머쥐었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 별명을 가지고 그 신앙을 한마디로 요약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곱이라는 것은 형의 뒷발꿈치를 잡았다는 뜻이요. 형의 뒷발꿈치는 장자의 명분을 가르칩니다. <clears throat> 자기가 순수는 아니지만은 그 장자의 명분을 얼마나 소망했던지 그 장자의 명분을 소망한 겁니다. 붙잡았다면 소망했다 그 말이에요. 결국 잡아서 자기 것이 된 겁니다. 이것이 야곱입니다. 야곱이라면 장자의 명분을 위하여 자기 한 그릇 식물을 내놓은, 그러므로 인하여 장자의 명분을 차지한 그것이 야곱이란 뜻입니다. 이때 야곱은 장자의 명분을 얻기 위하여 속이는 방편을 썼다. 간교하게 속이는 방편을 썼다. 그 정도로 장자의 명분을 이렇게 소망했다는 뜻이요. 좋게 보면 그런 겁니다. 그러나 그걸 나쁘게 보면 아무리 장자의 명분을 너가 차지하기 위해서라도 속이면 되느냐? 이삭도 그랬고 자기 형 에서도 그랬고 나를 속였다. 그래서 야곱이란 뜻은 속여서라도 장자의 명분을 소망한 것이 야곱이라는 뜻이요. 그래서 이 야곱은 속이는 거면은 하나님 앞에 큰 책망을 받을 일이지만은 장자의 명분을 소망하고 그걸 가치로 여긴 것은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했는지, 결국은 속여도 하나님은 결국은 장자의 명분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야곱에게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장자의 명분을 이제 차지하니까 에서가 죽이려고 달려들 때 그 에서는 도망을 갑니다. 아, 야곱은 도망을 갑니다. 외삼촌 집으로 일단은 피신합니다. 가는 길에 하나님 그에게 꿈에 나타나서 이렇게 복을 줍니다. 하늘의 사닥다리가 보이고 내가 너는 하늘의 이 나라로 들어가는 이 길로 가라. 이 생명길이라. 야곱에게 생명길을 인도하셨습니다. 결국 거기서 세손 집에서 많은 이런 물질의 복과 자손의 복을 받아서 이제 돌아옵니다. 돌아올 때 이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거기서 살라고 또 속이는 수단 방편을 가리지 않고 거기서 자기 살려고 온갖 꾀를 부리는 이 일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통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자기가 죽게 되는 것을 압니다. 아무리 그렇게 수단 방법 해봐야 안 된다. 거기서 천사와 씨름할 때 환도뼈가 부러짐으로 인하여 꺾여버렸어요. 그 야곱의 그 속이는 그 방편, 그것이 그때 다 해결된 겁니다. 고쳐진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죽든지 살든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순종으로만 나아가겠습니다. 이것이 야곱이 이제는 이스라엘이 되는 그 순간입니다. 우리는 야곱이 먼저 돼야 되고 장자의 명분을 소망하는 이것이 야곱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이제 야곱입니다. 야곱이 얍복강을 건널 때 주님이요, 난 주님만 믿습니다. 죽든지 살든지 하나님께 생명을 맡겨놓고 건너갑니다. 요 방편이 되어야 되는데 이전에는 온갖 꾀로서 장자의 명분을 차지하려고 하는 그런 방편을 썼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야곱이라는 이름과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 합쳐져서 하나님이 야곱은 생명을 얻는 그 생명길을 걸어간 겁니다. 우리가 이 별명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걸음을 이렇게 또 표시했고 그 이름, 이름도 그렇습니다. 날 때 그 받은 이름이나 그 뒤에 받은 별명이나 그 사람이 걸어간 그 걸음을 아주 요약해서 이렇게 해서 우리에게 별명의 뜻도 가르쳐서 항상 너는 에서가 되지 말고 에돔이 되지 말고 야곱이 되고 너는 이스라엘이 되라. 이름 하나로 우리가 걸어갈 생명길이냐 사망길이냐 하는 이것을 가르치며 그 결과는 하나는 장자의 명분을 차지하고 하나는 장자의 명분을 다 잃어버리는 저주를 받게 된다 하는 겁니다. 자, 야곱이 받은 이 장자의 명분은 어떤 것입니까? 이 야곱이 생명길을 걸어가는 그 결과는 이것이 크게 네 가지입니다. 이 복이 네 가지라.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 이 복을 받습니다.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 이 복을 주십니다. 이 말은 하늘에 매일매일 아침이 되면 이슬을 주고 또 땅은 항상 기름져서 무엇을 심든지 간에 잘 자라도록 하는 것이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입니다. 어떤 곡식이나 어떤 포도나무를 심어도 잘 자라도록 하는 것. 우리에게는 진리의 말씀을 듣는 것이 하늘의 이슬이요, 매일매일 만나를 먹는 하늘의 이슬이요, 또 땅의 기름짐은 성령의 감동을 받게 됩니다. 우리 하늘나라 가면 이 땅에서 생명길을 걸은 사람은 항상 그에게는 이런 어, 말씀의 은혜와 성령의 은혜로 충만한 사람이 되도록 하십니다. 이것이 하늘의 이슬복, 땅의 기름진 복입니다. 이 땅에 살 때도 우리는 진리의 은혜와 성령의 은혜를 받으니까 그 사람이 진리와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곡식과 포도주가 잘 자랍니다. 곡식과 포도주가 풍성하게 됩니다. 곡식과 포도주는, 곡식은 떡을 만들고 포도는 포도주를 만듭니다. 포도주를 먹는 일이 잘 되고 곡식에, 곡식으로만 떡을 먹는 것이 잘 된다. 포도주는 뭡니까? 내 피를 마시고 내 살을 먹는 자는 했습니다. 내 살은, 이 떡은 내 살이니라 그랬으니까 포도주는 믿음을 가르치고, 포도주 마시는 것은 믿음을 가르치고, 곡식을, 즉 떡을 먹는 것은 행함을 가르칩니다. 주님의 대속을 믿음이 견고해지고 주님의 뜻대로 행함이 다해서 행해지는 이런 것이 되어지는 걸 가르쳐서 풍성한 곡식과 풍성한 이 포도주를 수확한다. 포도주 수확이요. 그러니까 우리는 신앙생활을 진리와 영감을 충만히 받는 사람, 그러므로 인하여 주님의 대속을 진실로 믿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함을 다해서 행하는 이런 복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것이 생명의 복이요.
이 복을 받게 되고 그로 인하여 어떤 일이 생깁니까? 만민이 너를 섬기고 만민을 주신다. 만민. 이 만민이라는 것은 많은 자손, 아브라함에 약속한 많은 자손, 민족, 아브라함의 민족을 이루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가 애굽 땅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에 가면 가나안 땅도 주고 또 많은 민족을, 큰 민족을 주겠다. <clears throat> 이거는 만민을 주겠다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땅은 여기에 가나안 땅을 주겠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그랬을 때 그 가나안 땅이라는 것은 이슬과 기름짐이 이렇게 풍성한 그런 땅이요. 곡식과 포도주가 풍성한 그런 땅입니다. 땅이 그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걸 가르쳐서 가나안 땅을 이름하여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그럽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젖이란 말은 어릴 때 그걸 먹고 자라는 것이 젖입니다. 꿀이란 말은 자라서 이제는 참 말 한없이 기쁨을 가진다 그 말이에요. 땅의 기름짐을 받고 하늘의 이슬을 받는 것은 젖이요. 이걸 통해서 자란다. 이걸 통해서 곡식이 자라고 또 이걸 통해서 포도가, 포도나무가 자라는 겁니다. 그 젖이란 말은 젖이 흐르는 땅, 이 말은 진리와 성령의 은혜가 충만한 땅, 이슬과 기름짐이 충만한 땅이라는 뜻이요. 이것이 젖이 흐르는 땅이라. 꿀이 흐르는 땅은 곡식과 포도주가 풍성한 땅이라. 그러므로 인하여 곡식과 포도주가 풍성하다. 즉 대속을 믿는 믿음과 주님의 뜻대로 행하는 그 행함이 풍성하게 된다. 이걸 가르쳐서 꿀이 흐르는 땅이라. 꿀이 흐르는 땅이라. 그래서 이걸 요약해서 한마디로 말한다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인도하셨다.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다. 즉 이슬과 기름짐이 풍성하고 그로 인한 곡식과 포도주가 풍성하게 되는 그 길로 인도하셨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복을 받는 것이, 영원토록 받는 것이, 이것이 야곱에게 축복한 이 축복이요. 야곱이 하나님께 받는 이 복입니다. 이걸 장자의 명분이라 그럽니다. 자, 이것이 얼마나 귀한데 또 하나의 결과는 땅에 대한 것이 아니고 이제는 사람에 대한 겁니다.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고 내 형제들이 주가 되고 또 내 어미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는 이 모든 사람에 대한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너에게 이 넓은 땅을 내가 주겠다. 좌로나 아, 횡으로 종으로 행하여 보라. 내 눈에 보이는 내 땅을 내가 너에게 주었다. 이렇게 넓은 땅을 주겠다 하고 또 자손을 주겠다. 하늘의 별과 같이 무별과 같이 많은 자손을 주고 또 바다의 모래, 모래알처럼 그렇게 많은 자손을 주겠다. 이 자손에 대한 복이요. 이 자손이 어느입니까? 만민을 준다. 열국을 준다. 내 형제들이 형제들 내게 주어서 내 어미의 아들들도 내게 다 주어서 큰 민족을 준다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의 큰 민족을 내가 주고 그랬습니다. 그러고 난 뒤에 복을 주어 복을 주어 그들을 다스리는 복을 줍니다. 그들을 다스리는 복을, 즉 지위의 복을 주십니다. 그들을 다스리려면 왕이 되어야 되겠죠. 그들을 다스리는 복은 주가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들의 주가 되고 그들의 왕이 되는 이 복을 주겠다 하는 것을 가르쳐서 만민이 너를 섬기고 만민을 다스리는 복을 준다 그 말이야. 만민을 주면서 만민을 다스리는 복을 줍니다. 즉 왕이란 지위를 준단 말이야. 주인이란 지위를 줍니다. 아무리 자기가 민족이 있어도 다스리는 권세가 없으면 그거 다 소용없는 거 아닙니까? 그 다스리는 권세를 다 주십니다. 그러니까 만민이 너를 섬기게 되는 그런 권세 주시고 열국이 내게 굴복하는 그런 권세를 주시고 내 형제들과 내 어미 아들들이 내게 주라 하면서 또 내게 굴복하며 왕이 되게 하는 그런 권세 주십니다. 이런 권세를 주시는 이것이 장자의 명분이에요. 그래서 마지막에 내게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내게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아브라함아, 너는 복의 근원이다. 아브라함에게 갈 때 오리서다 올 때 내가 네게 복을 주는데 마지막으로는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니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너에게 너를 축복하는 자는 다 그들도 그들이 다 복을 받게 되고 너를 저주하는 자는 다 저주를 받게 된다. 그래서 복을 받게 되는 것을 복의 근원이라 그랬고 저주를 받게 너를 저주하는 다 저주를 받는다. 저주의 근원입니다. 아무도 손을 못 댑니다. 누가 아브라함을 저주했다면 그들이 다 저주를 받아버립니다. 또 아브라함을 누가 축복을 하면 그들이 다 복을 받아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복의 근원인, 근원이란 이 복을 주시고 저주의 근원이 되는 이 복을 주셔서 대적이 손을 못 대고 그를 참 축복하는 자는 다 복을 받으니까 다 그 옆에 다 붙어서 나도 당신 옆에 붙어서 복을 받기 원합니다. 난 당신을 저주하는 일로 인하여 망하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그 만민들이 다 요셉에게 붙어서 그들이 양식을 다 얻어서 생명을 가진 겁니다. 그러니까 요셉에게 붙으려고 다 애를 쓰죠. 요셉을 대적으로 삼은, 삼는 자는 다 양식을 얻어 먹으니까 다 죽는 겁니다. 그러니까 참된 원수는 없고 진짜 다 원하고 원하고 좋아서 좋아서 그 요셉을 따르는 그런 자가 된다. 복의 근원, 저주의 근원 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복을 좀 우리가 명백히 좀 알고 이걸 붙들어야 생명길을 걷죠. 이 소망을 하면서 이를 얻기 위해서 식물 한 그릇을 내놔야 됩니다. 식물 한 그릇 그것을 붙들고 장자의 명부터 함께 붙들지는 못합니다. 우리 속에는 이 식물 한 그릇, 이 팥죽 한 그릇, 거기에 대한 애착과 거기에 대한 매력을 잊지 못해서 장자의 명분은 당장에 이런 소망이 없는 사람은 백 퍼센트 이런 식물 한 그릇을 얻게 됩니다. 그것을 택하게 됩니다. 예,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